그 다음에 문수영님, 아들이 43세입니다. 건강검진 결과 고지혈증 대사증후군으로 나오는데 압타민C 양을 어느 정도 섭취하면 좋을까요? 참 안타깝습니다. 저는 고지혈증이 아예 그냥 우리나라의 하나의 질병 형태로, 심지어는 뭐 보험공단에서도 이거를 뭐 질병으로 인정해서 고지혈증 약 주면은 보험 처리를 해줄 정도니까 저는 아주 정말 불편합니다. 이 고지혈증 얘기만 나오면. 여러분들 고지혈증 약은 저는 드시지 말고 비타민C를 잘 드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대사증후군도 마찬가지예요. 대사증후군이라는 게 당뇨병과 같은 대사성 질환을 말하는 건데, 여러분들 당이 높으면 그 고혈당 때문에 활성산소가 많이 생겨서 결국은 오랜 기간 동안 방치하면 빨리 혈관이 망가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활성산소를 해결해주면 대사증후군의 궁극적인 문제가 많이 지연되거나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43세 아들 고지혈증 약을 먹이지 말고 비타민C와 압타민C를 철저하게 잘 복용하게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.